우리가 이렇게 마들렌을 먹으려고 모인 게 아니지?
내 소중한 마들렌인데.
그래서 내가 내 옷장을 좀 털어왔는데 너네도 내가 부탁한 대로 가져와줬지?
당연하지. 나의 오피스 룩들, 소중한 나의 옷장에서 <laughs> 털어서 왔지.
그럼 우리 오늘 우리의 스타일 한번 공유해볼까?
좋아, 좋아, 좋아. 우리 새로 입학한 새내기들 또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 약간 나는 5학기째 학교를 다니면서
너무 오래 다녔다.
아, 너무 오래 다녔다.
우리 이제 휴학할 때가 됐는데.
어떡해. 어떡해. 나 이제 휴학할 거야. <laughs> 5학기째 학교 다니면서 아, 진짜 더 이상 입을 옷이 없다. 이렇게 생각한 친구들이 분명 있을 것 같거든? 친구들이 같이 봐도 좋을 것 같아.
옷장 한번 보러 갈게요.
Go go go. 오, 너무나도 깔끔한 룩인데 파카의 소개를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제 룩은 일단 저는 아까 편한 걸 좋아한다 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바지를 입어줬어요. 근데 이게 여름용 청바지여가지고 엄청 얇고 색감도 되게 시원한 색감이란 말이에요.
음. 어? 아. 네.
그리고 위에는 그냥 반팔티만 입으면 너무 심심하니까, 그리고 뭔가 봄에서 여름 넘어갈 때는 살짝 추운 날도 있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이런 니트 조끼를 걸쳐줘서 약간의 뭔가 너무 캐주얼해 보이지는 않게, 그리고 그 기온차를 조금 커버할 수 있게 옷을 입어줘봤습니다.
음. 약간 이 디테일이 좋은 것 같아. 약간 완전한 니트도 아닌, 이거 완전한 반팔 티셔츠도 아닌, 약간 이 절개 라인이 참 매력 있지 않나.
음, 그쵸, 그쵸.
그리고 이 연청바지는 정말 이 5월의 날씨에 5, 6월에 꼭 입어줘야 되는 색깔이잖아요.
맞아요.
약간 지금 이 룩으로 어디를 추천하고 싶어요? 어디를 간다?
이 룩으로는 그냥 학교에 잔디밭 있잖아요.
네.
잔디밭에서 거기 가면 이제 돗자리 펴고 앉아야 되는데 그때 그냥 편하게 앉아서 친구들이랑 수다 떨고 약간 패션 독서도 좀 하고 맛있는 거 시켜 먹고 할 수 있는 룩 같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저는 여기에서 추천하고 싶은 게 반팔만 입으면 땀 났을 때 진짜 잘 보인단 말이에요.
아, 중요한 포인트다.
근데 그거를 이 니트 조끼가 이 팔 라인이랑 여기랑 살짝 가려줌으로써 보이지 않게 도와줄 수 있다.
그 scrunchie도 하나의 포인트 룩, 이것도 하나의 룩인가요?
그럼요. 살짝 맞춰봤어요. 깔맞춤.
아, 깔맞춤.
아, 주영이가 오늘 자기 옷 소개시켜준다 했는데. 주영아, 언제 와?
저 도착했어요.
얼른 얼른 소개해주세요. 첫 번째 룩이네요.
네, 첫 번째 룩은 약간 저의 약간 컨셉을 붙이자면 깔끔한데 심심하지 않은 룩.
아, 약간 이를테면 모나미 포인트로.
약간 그치, 그치.
다른 말로 유정룩.
맞죠, 맞죠. 약간 저는 약간 기본템을 활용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기본템을 활용하면서도 심심하지 않은 룩을 연출하는 게 저의 약간 비법이랄까?
아하.
그런데 누구나 가지고 있는 이런 흰 티셔츠 다 있잖아요.
네.
이거 반팔이어도 돼요. 반팔이어도 되고 그냥 어떤 자기가 하나 가지고 있는 거랑 이 검정 색깔 치마 다들 하나쯤은 소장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매치해주면은 뭔가 심심한데 약간 이런 룩은 어디든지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어요.
맞아요.
근데 여기에 약간 한 스푼 멋을 더하고 싶다. 그럴 때 저는 셔츠를 하나 걸쳐주는데요.
네, 제가 대충 봤는데 이 핑크 색깔 톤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죠? 존재감 미쳤죠?
너무 예뻐요.
<laughs> 약간 저의 퍼스널 컬러에 완전 착붙은 아니지만 그래도 소화할 수 있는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로 하나 걸쳐주면 멋스러움을 한 번 더 이렇게 한 스푼 얹을 수 있죠.
아, 네.
저는 이런 룩을 입고 보통 발표를 하거나 발표할 때 약간 깔끔한 인상 줘야 하잖아요.
약간 오피스룩 이런 느낌인가요?
그쵸? 그래서 이 셔츠가 함께 가미되면 더 그런 깔끔하면서도 공식적인 느낌이 되게 나는 것 같아요. 약간 내가 조금 더 포멀하게 입고 싶다 하면 이 셔츠 말고 그냥 위에 이 티셔츠 말고 셔츠만 입으셔도 더 포멀한 느낌을 낼 수 있어요. 근데 약간 이렇게 굳이 꼭 발표가 아니더라도 약간 공식적인 행사, 뭐 팀플이라든지 이렇게 동아리라든지 약간 이런 갖춰 입어야 되는 곳에 약간 좀 너무 어둡고 정직하게 안 가고 싶다 그런 느낌으로 소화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약간 마지막 타자 우리 띠에가 옷을 소개해준다고 하는데 러블리하고 feminine한 우리 옷을 어떻게 소개해줄지 너무 궁금해요. 띠에씨 나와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옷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저요? 아, 저는 약간 되게 꾸꾸꾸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항상 어딜 가는, 항상은 아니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대로 입고 왔는데요. 약간 지금 보시면 일단 위에부터 소개를 해드리자면 여기 안쪽에는 살짝 블라우스 같은 걸 입었어요. 근데 블라우스도 저는 몸에 이렇게 딱 붙는 애들을 좋아하고 그리고 이제 바깥쪽에는 트위드 자켓으로 살짝 고급미를 좀 더해봤습니다. 예쁘죠?
네, 예뻐요. 저는 약간 트위드 자켓 시도하고 싶은데 안 입어버릇하니까 어떻게 입어야 하나 싶었는데 아주 좋은 참고 자료가 될 것 같은.
네. 아, 진짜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입으실 때는 트위드에 항상 고민이라고 해주셨잖아요. 트위드는 밑에 이렇게 면바지 재질보다는 제가 입은 것처럼 슬랙스 종류를 입어주시는 게 좋은데, 여기에 보시면 이 원단 자체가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실크처럼 돼 있어서 트위드랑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색깔도 좀 밝은 색을 되게 선호해서 입을 때 항상 흰기가 섞인 이런 파스텔 톤을 참 좋아해요. 그래서 이게 제가 오늘은 하늘색을 입었지만 사실은 노란 색깔이나 연핑크 이렇게 입어도 예쁘고, 아니면 아이보리 같은 것도 괜찮습니다. 예쁘죠?
그럼 이 룩은 특히 어떨 때 입으면 좋을까요?
아, 저요? 아, 저는 진짜 사실 학교 갈 때 대부분 많이 입기는 하는데 제가 꾸꾸꾸 중에서도 안꾸에 속하는 옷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단화를 신은 이런 날은 약간 덜 꾸인 날이다. 그래서 저도 좀 약간 적당히 잘 보이고 싶은 사람 있을 때 이렇게 입습니다.
네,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이 귀요미가 또 어떤 옷을 입고 나올지 난 솔직히 좀 기대돼. <laughs> 파카 다 갈아입었어요?
네.
나와주세요.
네. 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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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소개해 주시죠.
이건 저의 두 번째 룩인데요.
네.
뭔가 아까 첫 번째 거는 봄이랑 여름 사이에 애매할 때 입는 옷이면 이건 조금 더 여름에 가까운 옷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약간 색감이 통통 튀는 니트 조끼에 반바지를 입어줬는데 원래 제가 이 기장을 작년 여름에 처음에 사서 입어봤거든요. 근데 반바지가 짧은 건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도 엄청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이 배색이랑 이 반바지 색을 맞추면 조금 코디하기 어렵다 싶은 것도 충분히 코디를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룩입니다.
이게 약간 몇 부죠? 이걸 몇 부라고 하죠, 보통? 5부?
4부?
4부? 근데 약간 애매한데 괜찮다. 근데 나도 3부, 항상 3부만 입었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리고 이거는 약간 색감이 쨍하고 살아있어서 숲이나 그런 데 가서 사진을 찍어도 굉장히 예쁘게 나와서 뭔가 맞아요, 맞아요.
숲 좋다. 바다 갈 때 입어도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조그만한 배낭이랑 같이 매치를 해줬습니다.
학교 갈 땐 피크닉 룩으로도 완전 적당하고.
맞아, 맞아, 맞아요.
귀여운 룩인데요?
아주 얼굴이 확 살아나는 그런 색감의 니트 최고예요.
확 살아나는. 좋습니다.
네.
두 번째로
따라라란딴.
이게 진짜 진짜 20대 같아요. 왜냐면 20대니까 당연함.
20대니까.
<laughs>
이 룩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하자면 제가 되게 난 좀 전문적이어 보이고 싶다.
네. 아, 약간 지적인 느낌.
지적인 느낌. 그렇지만 너무 나이 들지 않은 감성이었으면 좋겠다.
아하.
약간 나의 영함도 드러내면서 그렇지만 또 나의 그런 좀 더 프로페셔널한 면모를 끌어내고 싶을 때 입는 룩인데요.
네.
약간 라인이 잡혀있는 블라우스지만 그래도 엄청 부담스럽게 붙진 않고 퍼프도 있어서 약간 귀엽고 또 일단 패턴 자체가 체크라 엄청 차분하진 않은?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약간 나를 봐줘 라는 느낌이 들면서도 깔끔한 그런 셔츠에다가 누구나 다 이런 찰랑찰랑한 슬랙스 하나씩은 있잖아요.
맞죠?
그런 걸 매치해주면 좋은데 그리고 여기다가는 무조건 단화. 여기 구두를 신으면 더 포멀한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요즘 저는 운동화를 신어서 더 학생스러움을 좀 드러내는 편이고요.
아, 음,
그리고 여기엔 이런 좀 약간 되게 클래식한 가방인데 이런 가방을 함께 매주면 활용 점정이잖아요.
약간 너무 예뻐요. 혹시 뺏어가도 되나요?
안 돼요. 셔츠만 제 옷이라 이거는 여러분 다들 이런 블라우스 하나 있으시면 깔끔한 슬랙스에 단화 그리고 이런 클래식한 가방까지 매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완전 1번 룩부터 꾹꾹꾹 진짜 예쁜 옷을 보여줘서 2번 룩은 더 기대가 되는데요. 자, 2번 룩 입은 띠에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랑 파카랑 키가 되게 똑같아졌죠?
네, 어머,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저는 약간 이렇게 하나로 된 원피스를 되게 좋아하는데 원피스 중에서도 약간 이렇게 끝까지 되어 있는 불편한 원피스보다는 좀 이렇게 짧은 오브 정도의 원피스를 선호하고 그리고 그 아래에는 약간 흰색 구두나 아니면은 조금 높은 신발을 좋아합니다.
이 색깔이랑 이 그냥 옷에 뭔가 라인 잡힌 게 띠에랑 너무 잘 어울려요.
뭔가 근데 이게 색깔이 약간 또 아까랑은 다르게 흰기만 섞인 게 아니라 약간 인디핑크 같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약간 평소보다 좀 뭔가 차분해 보이는 효과를 갖고 있어서 저는 이렇게 <laughs> 원피스를 입을 때 좀 차분해 보이는 톤을 입은 날은 좀 꾸꾸꾸다 <laughs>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 뭔가 면접을 보면 약간 프리패스 룩이다. 지금 완벽한.
아, 진짜요? 맞아요. 저 아나운서를 꿈꾸고 있는데 아나운서 프로필 촬영이나 이런 걸 찍을 때 보통 이런 원피스를 자주 입고 찍는 것 같습니다.
어쩐지.
자, 오늘 여러분 이렇게 우리 셋의 서로 다른 스타일을 한번 옷장을 털어서 살펴봤는데 어떠셨나요?
네. 저는 일단 제가 너무 좋아하는 옷들을 이렇게 소개해 주셔서 되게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이제 5월에 입을 게 되게 없었잖아요. 근데 이제 참고할 수 있는 스타일을 많이 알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맞아요. 맞아. 나도 이거 보면서 오늘은 파카처럼 입어볼까? <laughs> 이렇게 해볼 것 같아.
맞아. 근데 그게 진짜 제일 큰 것 같아요. 뭔가 내가 시도하기 어려운 스타일들을 아, 이렇게 입으면 되는구나 하고 살짝 감을 찾을 수 있었다.
맞아.
그래서 너무 좋았다.
맞아. 각자 자기가 입던 옷만 입게 되니까 계속 비슷한 것만 사게 되니까 이렇게 또 다른 스타일도 보면서 아, 저렇게도 입어볼 수 있는 거구나 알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 맞아. 음.
둘, 셋, 스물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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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Do you think of me?
That's REC.
잠깐만, 나 그 중간고사 하나 남았는데. <laughs> 아니, 내 중간고사 진짜.